응. 다시 시작할게요. 어? 딱 한 거만. 아하. 여러분 잠깐만요. 저 카메라 보느냐고 그런 것 같거든요. 잠깐만요. 이렇게 이렇게. 어? 떴다. 아! 어떻게 된 거야? 여기가 구멍이고 그러니까 여기도 놔주는 거 맞는데? 헐. 통통통사 메롱 메롱 미럼 메롱 메롱 나 못 잡지 짜증내주 크크르 핑핑. 헐. 아이. 내려가. 너. 아 진짜. 여름이 거에만 떨어지냐고. 왜 자꾸 여름이 거만. 카메라 때문에. 헐. 좀 기울여줄게. 별로. 아, 잠깐만요. 헐. 이게 잡았어. 더 줄까? 힘을 좀 빼줄까? 어떻게 할까? 응? 제대로 좀 잡아봐. 어쩌지, 킴바쭈. 저게? 으악! 아, 진짜. 가을이라도 줄까요? 여름이한테 떨어진 게 완전 많거든요. 헐. 너 좀 혼나봐야 될 것 같아. 미안한데. 어후. 그렇게 미럼과 여름이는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. 나 먹을 거야? 나 진짜로 먹을 거야? 응, 먹을 거야. 진짜? 먹을 거야. 제발 먹지 마. 난 너랑 친구였잖아. 친구? 하! 그런 말은 없어. 난 네 나의 먹이가 될 거야. 그래서 난 이긴 애는 아무도 없어. 여름이 잘한다.
저래서 된 거야? 나 살려줘. 헉. 아, 진짜. 여름아, 이게 딱 마지막이다. 몰라, 가린한테나 줘야지. 응, 여러분, 여러분, 잘 봐요. 자, 일단 가리한테 이렇게 할게요. 잠깐만요.